오늘은 동아 윤정미 육과 중학교 삼 학년 One Lucky Sunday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수업 시간에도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어, 교과서를 삼 학년 거까지 쭉 보고 나면 이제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어, 두 인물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조셉 파머하고 이 키릴 보기스라고 하는, 교과서 읽은 것 중에 이 둘이 아마 머릿속에 제일 남을 거예요. 자, 어떤 사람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Kirill Boggis was an antique furniture dealer in London. 런던의 antique furniture dealer인데 he was known for buying good things at a low price and selling them at a high price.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물건을 낮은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파는 걸로 유명한 사람인 거야. 그죠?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자, be known for가 나와 있는 상태예요. be known for. 뭐뭐로 유명하다인데 여러분 일단 얘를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되고 be known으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be known이 뭐뭐로 알려져 있다 이미 이런 뜻이고 여기 후방에 전치사를 씀으로써 이 전치사에 대한 내용을 덧붙여서 해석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제가 for는 이유 같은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for 다음에 이유 같은 게 나와. 즉 be known for는 이유를 쓰고 이것 때문에 유명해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be known to, 이건 to는 방향이라 그래서 그래서 대상이 온다 그랬죠. be known to는 누구누구에게 유명하고 be known as 얘는 자격이잖아요. 뭐뭐로서 유명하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의미가 전환, 전환이 되는데 이걸 하나하나 따로따로 외우지 마시고요. 우리 평상시 수업하던 대로 for, to, as가 각각 어떤 뉘앙스를 갖는 전치사인지 생각해 보시면서 보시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he was known for. 자, 이 사람이 유명한 이유가 이제 여기 등장을 하죠. Buying good things, good things at a low price. 낮은 가격에 네, 물건을 사서 selling them at a high price. 높은 가격에 파는 거죠. 그 다음에 병렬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병렬이 이제 buying, selling 이런 식으로 병렬이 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중간에 보시면 good things, 좋은 물건들을 사는데 그걸 도로 파는 거니까 얘네들은 같은 걸 지칭하는 말이겠죠.
요까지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People asked him where he had got the furniture. 자, but he just said it's a secret. 자, 그가 사람들이 이제 그한테 묻는 거죠. Where he had got the furniture. 어디에서 이거를 갖고 오느냐. 자, 여러분 여기는 이제 ask, 사형식 ask가 되겠습니다. 간접 목적어로 him을 사용한 거고요. 그 다음에 where he had got the furniture 이렇게 돼 있죠. 요게 지금 직접 목적어로 사용이 되어 있는 네, 간접 의문문이죠. 간접 의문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 우리 여기서 하나 봐야 되는 게 지금 뭐가 나와 있느냐 하면 had got. 여러분 뭐야 이거? 완료네, 완료. 그쵸? 과거 완료. 여러분 수업 시간에 우리 전에 문법 설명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과거 완료는 특정한 과거 시점서부터 특정 행위를 반복해왔다라는 의미를 전달하기도 하고요. 혹은 네, 우리가 기준 시점보다 이 일이 더 먼저 벌어졌음을 나타낼 때도 쓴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그가 어딘가에서 가구들을 계속해서 갖고 왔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이 친구는 말 그대로 완료적인 의미로 이해해도 되겠고요. 묻는 시점보다 더 먼저 가구들을 갖고 와서 이 사람한테 그런 거 어디서 갖고 와요? 이렇게 물어봤을 테니 이 had got을 선행사건으로 이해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it's a secret. 그건 비밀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지. 미스터 Boggis' secret was simple. 보기스 씨의 비밀은 아주 아주 간단한데, 아, 맞아. 이 얘기 안 했다. 자, 여러분 여기 지금 where he had got the furniture인데 이거는 여러분 다른 거 문제가 아니라요. where를 쓰느냐 안 쓰느냐 이거의 문제가 아니야. 얘는 여러분 이렇게 쓰면 안 돼요. Where had he got 이렇게 의문문 형태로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의문문 형태로 쓰시면 안 돼요. 의문문 형태로 쓸 내용이 아니야, 여러분. 그래서 이건 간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문문 형태로, 즉 had의 위치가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이 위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이 위치면 안 돼. 얘는 꼭 he had got 주어 동사 순으로 쓰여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자, 다시 돌아갈게요. 자, 오 번. He went to small towns every Sunday and knocked on the doors. 자, 작은 마을에 가서는, 그쵸? 매주 일요일에 가갖고는, 네, knock on doors. 문을 두드리는 거죠.
He told people that he was a furniture dealer. 자, 사람들한테 자기가 가구 딜러라고 말을 해요. 그렇죠? 가구 딜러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지. 자, 여기도 똑같이 people이 간접 목적어고 that he was a furniture dealer라고 하는 이 말이 직접 목적어가 되겠죠. 사형식 동사인 거예요. 자, people didn't know how valuable their things were. 자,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How valuable their things were. 자신들의 물건들이 어느 정도 값어치를 갖고 있는지 잘 모르더라고. 여러분, 여기도 지금 뭐가 쓰였어요? How valuable their things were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간접 의문문이네요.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제일 중요한 게 네, 이 동사의 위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쓰면 틀리는 거야? How valuable. 여기까지는 여러분 안 틀려. 그런데 were their things 이렇게 나오면 순간 헷갈리면 틀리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어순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얘는 의문문이 아니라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동사가 원래 있어야 되는 자리로 돌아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주어 동사 어순으로 표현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것이 얼마나 값어치가 있는지 사람들이 잘 몰라. So, Mister Boggis took advantage of them. 그래서 사람들을, 요런 사람들을 이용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he was able to buy things very cheaply. 자, 물건은 매우 싼 가격에 살 수 있게 되겠죠. 사람들이 값어치를 모르니까요. 자, now it was another Sunday. 자, 어느 또 다른 일요일이었는데 Mister Boggis was in a small town again. 미스터 Boggis 씨가 작은 마을에 또 등장을 했습니다. At a house he visited. 자, 그가 방문한 어느 집에서 이렇게 되겠죠. He met two men. 자, 두 명의 남자를 만났는데 one was Romans, the owners, and the other was his son, Bert. 한 사람은 루민스 씨고, 즉 집의 소유주인 루민스 씨고요. 또 한 사람은 버트, 아들인 버트죠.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두 사람을 만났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는 one으로 표기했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로 표기를 했죠. 여러분, 이게 둘이니까 한 사람이 나오면 나머지 한 사람은 반드시 나머지가 되잖아요. 여러분, other 같은 말에다가 이렇게 the를 붙여서 the other 형태로 쓰면 나머지라는 의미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얘는요 another를 쓰면 안 돼. Another 이게 안 맞아. 왜냐면 another이려면 여러분 three men이어야지만 one, another, the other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 적어도 세 명은 넘어가야 돼. 근데 얘는 그렇지는 않죠. 두 명이라 그랬으니까 one과 the other. 하나를 쓰면 나머지 하나가 나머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우리 수업 시간에 했었던 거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피자 그려갖고 여기는 one이고 여기 한쪽은 the other가 된다고 했었어요. 그쵸? The other. 그 다음에 이렇게 그어서 피자를 이렇게 삼 등분을 내면 이쪽은 one이고요. 여기가 another, 여기가 이제 the other가 되는 거죠. 여러분, 나머지가 많으면 the others라고도 쓸 수 있고요. Another 대신에 만약에 첫 번에는 하나 집고 중간에 여러 개 집으면 one, some, the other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요거는 뭐 지금은 당장 필요한 거 아니니까 이렇게만 기억하고 넘어갑시다. 저기 지금은 the other로 another로 바꿨으면 안 돼. I buy old furniture. Do you have any? 아우, 저는 고가구를 사는 사람인데요. Do you have any? 뭐 고가구 같은 건 좀 있을까요? 하고 보기스 씨가 물었어요. No, I don't. 아니요. 하고 로빈스 씨가 말했죠. Can I just take a look? 한번 살펴봐도 될까요? Sure, please come in. 로빈스 씨가 말했어요. 자, Mister Boggis first went to the kitchen and there was nothing. 처음에는 부엌을 갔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He then moved to the living room. Living room. 자, 뭔가 이 거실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아, and there it was. 아, 있었어. 이거죠. 여러분, 우리가 there it was 이것도 수업 시간에 다뤘어요. 우리 문형 공부하면서 지금 고등학교 올라갈 거 준비하면서 문형 공부할 때 여러분, 제가 문형 하면서 일형식 하면서 유도부사 설명할 때 이거 했습니다. 도치랑 같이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 도치라는 게 조건 도치가 있고 무조건 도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수사 도치가 있는데 여러분, 요 친구가 바로 뭐예요? 조건 도치라 그랬어요. 그래서 대명사가 주어면 도치를 하지 않고 일반 명사가 주어면 도치를 한다. 지금 여기는 it이라고 하는 대명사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네, 도치하지 않고 네, it was라고 하는 네, 원래 형태가 그냥 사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얘는 there was it 이렇게 쓰시면 되라 틀려요. 알았죠? 자, a table which was a priceless piece of eighteenth century English furniture. 자, 그 테이블은 was a priceless piece of eighteenth century English furniture. 자, 뭐예요? 어떤 거예요? 십팔 세기 영국의 고가구였던 거야. 그쵸? 자, he was so excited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 우리 priceless 한번 다시 살펴볼까? 뭔가 이게 되게 설명이 많으니까 요거 설명 한번 해볼게요. 뭐 사실 볼 거는 없는데 자, a table which was a priceless piece of eighteenth century. 자, 여러분 이거 which가 가리키는 건 테이블이었고 priceless 가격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가격을 매길 수가 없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요 가구라는 단어가 한 점 이런 식으로 쓸 때 가구가 하나가 있을 때 쓰는 말이 a piece of라던가 뭐 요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보시면 a piece of가 나와 있는 게 여러분 가구가 딱 하나가 있기 때문이더라 이 말이야. 알았죠? 얘는 그냥 요러고 끝난 문장이에요, 여러분. 위에 설명이 지금 되게 많아서 그냥 잠깐 한번 다뤄본 것 뿐이야. 자, he was so excited. 너무나 기뻤어. 그렇죠. 너무나 기뻤어요. So excited. 그래서 that he almost fell over. 넘어질 뻔했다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 he was so excited 할 때 우리 so that은 원인과 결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he was so excited. 그는 너무나 기뻤어. That 그래서 결과가 뭐냐? 넘어질 뻔했다 이 말이야. 그죠? 그래서 여러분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 상당히 많이 보이는 지문 중에 하나예요. 이 so that이라고 하는 글 자체가 이 형 구문 자체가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구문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 so 형용사가 보였다면 혹시 that이 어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서 글을 읽어도 될 정도로. 어, 깜짝이야. 자, <laughs> 스피커가 꺼져서 그래요. 미안. 자, 여러분. 자, 다시 so 다음에 원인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that절이 어딘가 뒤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정말 많이 나옵니다. 정말 정말 많이 나오니까 so 형용사 that 나오면 아, 앞에가 원인이고 뒤에가 결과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그는 excited 흥분을 느꼈죠. 자, 지금 감정분사가 사용이 돼 있어요. 감정분사가 사용이 돼 있어서 그가 흥분이라고 하는 감정에 이입이 돼 있죠. 그러니까 excited. 그가 만약에 흥분을 유발시킨 거라면 뭐예요? Exciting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테이블 입장에서 쓴다면 the table was so exciting 이렇게 됐겠죠. 여기를 he가 아니라 테이블 기준으로 썼다면 그 테이블이 너무나 흥분을 일으켜서 he fell over 이런 식으로 바꿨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테이블이 여러분 흥분을 시키는 거니까 유발하는 거잖아요. 감정을 유발하는 거니까 ing를 붙였죠. 이거 잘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what's wrong? Bert asked. Bert가 물었어요. Oh, nothing. Nothing at all. Oh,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아무것도 아니에요. 미스터 Burgess lied. 미스터 버기스 씨가 구라를 쳤습니다. 자, he then said with a straight face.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포커페이스를 한 거지. 그렇죠? 포커페이스를 하고서 This table is a reproduction. It's worth only a few pounds. 자, 이 테이블은 아유, 이건 reproduction. 가짜야, 가짜, 가짜. 복제품이네. It is worth only a few pounds. 이거 몇 파운드 가치밖에 없어. 이렇게 말한 거죠. 자, he then added, 음, I think I may buy it. And the legs of my tables at home are broken. I can cut off the leg of your tables and attach them to mine. 자, 그리고 나서는 물었죠. 음, 제 생각에 I may buy it. 내가 이거 사도 될 것 같긴 해. The leg of my table. 내 테이블의 다리가 are broken. 망가졌는데 I can cut off the leg of your table. 당신의 테이블에서 다리를 잘라낸 다음에 attach them to mine. 내 거에다 갖다 붙이고 싶어. 지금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렇게 누가 들어와서 대뜸, 아니 내가 가짜든 진짜든 뭔 상관이야 자기가. 누가 와서 대뜸 이렇게 말하면 절대 안 팔 것 같아. 엄청 기분 나쁠 거 아니에요. 대뜸 들어오자마자 어? 생편 누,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이 와갖고는 아 이거 가짜네. 나한테 팔아요. 어? 한 오천 원 나갈라나? 이러면서 해봐. 그럼 누가 좋아하겠어. 자, 그런데 갑자기 루민스 씨가 how much? 근데 얼마, 얼마, 얼마? 제시, 니마 선제시요. 뭐 이런 거 한 거죠. 그죠? 얼마? 그랬더니 not much. 아니 뭐 많이는 못 줘요. I'm afraid. 아우 미안합니다. This is just a reproduction. 이거 가짜라니까요. 하고 보기스 씨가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So how much? 그러니까 얼마냐고. 그러니까 ten pounds, 십 파운드. 그랬더니 ten. It's worth more than that. 아니 겨우 십 파운드? 아 이게 가치가 그거 이상이지. 여기서 말하는 that은 밑에 나와 있듯이 십 파운드를 가리키는 말이죠. 이게 뭐야? 십 파운드는 당연히 넘지. How much about fifteen? 십오 달러 어때? 아, 십오 파운드 어때? Make it, make it fifty. 아니, 오십, 오십 파운드? 오십 파운드 밑으로는 안 돼. Well, thirty. This is my final offer. 아, 삼십. 예, 여기까지 딱 삼십까지만 합시다. 이게 나의 마지막 제안이에요. Okay, it's yours. 자, 삼십 파운드 콜 갖고 가세요. But how are you going to take it? 그런데 이거 어떻게 갖고 가실라 그래요? 자, how are you? 이거 방법을 물어본 거죠. 방법을 물어본 거죠. How are you going to take it? 그게 어떻게 갖고 갈라 그래요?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거 위에 나와 있듯이 yours 할 때 똑같아요. 전부 다 테이블 가리키는 말이죠.
자, this thing, 이 this thing도 똑같죠? 테이블 가리키는 말이에요. 자, will not go in the car. 이게 아마 차 안에 안 들어갈 건데, 그래서 enter를 안 쓰고 go in, 즉 들어가다인데 enter는 주어가 들어가다로 썼잖아요. 이게 능동적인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these things를 가지고 그런 의미의 go in을 바꿔 써놓은 상태입니다. 얘를 안으로 집어넣지 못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거예요. We'll see. 어디 한번 봐봅시다. 아, we will see. 어디 한번 봅시다. Mister Boggis said and went out to bring his car. 아, 차를 가지고 오러 밖으로 나갔어요. On his way to the car. 자, 차로 가는 길에 이렇게 돼 있죠. On his way to car. 자, 뭐뭐 하러 가는 길에. Mister Boggis couldn't help smiling. Cannot help ing가 나오죠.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밑에 나와 있습니다. Cannot but 동사 원형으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기억해 두세요. 알았죠? 학교에서도 아마 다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원체 많이 나오는 단어고요. 여러분, 제가 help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목적으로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예전에 필기한 것 중에 help 다음에 ing를 쓰고 이 help가 회피라는 개념이다라는 뜻으로 기억해 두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help로 회피로 단독으로 쓰지를 않아요. 얘를 help, 이 help를 단독 회피라는 의미로 쓸 때는 이렇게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회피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The table was what every dealer dreamed of. 그 테이블은 모든 딜러들이 dreamed of, 꿈꿔오던 것이었어. 자, of 빠지면 안 됩니다. 여기 지금 관계대명사 what이 사용되어 있죠? 그래서 of가 빠지면 안 돼요. 여기 있었던 선행사를 끌고 앞으로 지금 나간 상태란 말이죠. 그래서 of가 빠지면 안 된다. 그래서 만약에 이걸 다 풀었으면 The table was the things which 혹은 that 이렇게 써갖고 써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는 모든 딜러들이 dreamed of, 꿈꿔왔었던 딱 그런 것이야. He couldn't believe his luck. 자, 자신의 행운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Dad, what if? 자, 여러분, what if? 뭐뭐라면 어쩌지 이런 뜻이죠. 자, what if? 뭐뭐라면 어쩌지? What if these things, 여기서 말한 this thing 여기 나와 있듯이 지금 테이블 가리키는 말이죠. 이것이 Doesn't go in his car. 그의 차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떠지? 하고 아들내미가 걱정을 하고 있어요. He might not pay you. 그렇죠? Said Bert. 아마 차 안에 안 들어가면 돈을 지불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아들이 걱정을 하니까요. Romins then had an idea. 로민스 씨한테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죠. What he wants is only the leg. 야, 그 양반이 다리만 필요하다고 하지 않았냐? Okay, let's cut the leg off for him. 야, 이거 cut off. 다리 잘라내서 그한테 갖다 주자. 하고 루민스 씨에게 말했죠. 즉, what he wants, 그녀가 원하는 것은 다리였으니까 다리를 잘라내라는 형태로 여러분 내용이 전개되고 있어요. Great idea. 어, 아빠 장난 아닌데? Bert then took out a saw and began to cut off the leg. 자, 버트가 톱을 꺼내 들더니 다리를 자르기 시작했습니다. When Mister Boggis came back, 버기스가 돌아왔을 때 the leg had been cut off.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돌아왔죠? 다리가 먼저 잘려 있었죠? 다리를 먼저 잘랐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요때 쓰인 거 과거 분사고 대과거의 문제죠. 다리를 잘라왔다라는 게 아니라 도착을 했을 땐 다리가 잘려 있었어 라는 뜻이니까 여러분 요게 선행사건이 되는 거지. 이 다리를 잘랐다라는 게 먼저 벌어진 일인 거예요. 이게 선행사건인 거야. 자, don't worry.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had 피피가 쓰여 있고요. 다리가 자기가 자른 게 아니라 다리 스스로 자기를 자른 게 아니라 버트에 의해서 잘림을 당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수동태도 들어가 있습니다. 수동태도 들어가 있는 거 살펴봐 주세요. Don't worry, this was a favor. 아이고, 걱정하지 마셔. 이거 돈 안 받을게. This was a favor. 이것은 나의 호의예요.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 나의 호의예요 말하는 이 this는 네, 다리 자른 거 말하는 거죠. 여기 정리지문대에서 나와 있듯이 탁자의 다리를 자른 일. 아우, 이건 돈만 안 받을게. 이건 나의 호의야. I won't charge you for this. 아, 이거 갖고 돈 안 받아. 걱정하지 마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Mister Bug is so shocked. 또 나왔네. So that. 너무나 충격을 받았어. 너무나 충격을 받았죠. 이유라 그랬어요. 그래서 he couldn't say anything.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결과네요. 자, 그래서 so then 나오면 앞에가 이유, 뒤에가 결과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 cannot하고 연계 지어서 외우셔도 돼요. 그래서 cannot하고 연계 지어서 쓰셔도 되고 학교에서 하셨다면 아마 이거 Mister Boggis 우리 수업 시간에 한번 다루겠지만 was Too shocked, 이게 too to로 바꿔 쓸 수 있죠? 왜냐하면 여기 할 수 없다라는 can not이 붙어 있기 때문에 so하고 not을 합쳐서 부정어 too, 그 다음에 자, 너무 해서 he, 자, 주어가 지금 같으니까 생략하고 he say anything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어떤 말도 할 수가 없더라 라는 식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이 어렵지는 않고요. 충분히 재밌는 소재의 글이라서 여러분 읽고 나면 아, 왜 이 사람이 머릿속에 남는가. 조셉 파머하고 함께 아무튼 데이비드 파커, 조셉 파머, 그 다음에 키릴 보기스 이렇게 삼인방이 머릿속에 아주 네, 떠나지 않고 딱 남게 될 거예요. 자, 내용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고요. 모르시겠는 건 수업 시간에 질문해 봅시다. 자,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